네, 입에서 술술 말을 길게 하는 훈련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했던 방법이고요. 네, 피라미드 훈련법, 네, 14문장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걸린다라는 표현은요, take라는 동사를 사용하거든요. Take. 그래서 it이 있기 때문에 여기 s를 붙인 거예요. It takes. 그래서 뭐 하는데 시간이 걸린다라는 표현입니다. 먼저 이런 표현 방법, 이런 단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It takes, it takes. 시간이 걸린다. 자, 몇 분이 걸린다 해볼까요? It takes a few minutes. It takes a few minutes. 몇 분이 걸린다. 좀 길어졌죠? 그러면 가는데 몇 분이 걸린다? 이때는 우리 만능 동사를 사용해 볼게요. 이 get이라는 말은 진짜 만능 동사예요. 한다, 간다, 먹는다, 가진다 모두 일반 동사를 대신할 수 있는 말이고요. 우리 한국에서도 있는 말이 있죠. 뭔가를 거시기 한다? 뭐 거시기 해봐. 이럴 때 쓰는 말이 있죠. 그래서 get을 사용하게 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t takes a few minutes to get. It takes a few minutes to get. 가는데 몇 분이 걸린다. 거기 가는데 몇 분이 걸린다 해볼까요? 거기 there. It takes a few minutes to get there. It takes a few minutes to get there. 조심해야 될 것은요. 여기서 there이 거기에라는 부사기 때문에요. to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to get there 하시면 됩니다. It takes a few minutes to get there. 자, 택시 타고요. By taxi. It takes a few minutes to get there by taxi. It takes a few minutes to get there by taxi. 이렇게 긴 게 나왔죠? 피라미드가 완성이 됐네요. 자, 여기서 다시 볼까요? 자, 여기서 to라는 말이 있죠? 네, to 부정사인데요. 이 말이 왜인지 다음 장면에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분이 걸립니다. 거기 도착하는데 택시 타고 라는 말이 있죠. 이 말을 보면 우리는 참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요. 여기에 it이 있는데 이 it이 그것이라는 뜻이 없잖아요. 아무리 살펴봐도요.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리가 이해하기는요. 이렇게 이게 좋아요. 주어가 있고요. 동사가 있지요. 그 다음에 목적어가 있죠. 이런 형태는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형태죠. To get there by taxi takes a few minutes. 똑같아요. 거기 택시로 거기에 도착하는 것은 걸립니다. 뭐가요? 몇 분이 걸립니다. 이 문장 괜찮아요. 상당히 괜찮은데 원어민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좀 기저에 흐르는 어떤 근본인데요. 앞이 긴 거 싫어해요. 여기서는 주어죠. 주어가 긴 걸 싫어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면은 이 주어를 자릅니다. 잘라버려요. 잘라서 어디에? 저기 뒤에 갖다 붙입니다. 멀리는 못 갑니다. 가장 먼 곳이 바로 저 뒤죠. 뒤에 갖다 붙이죠. 이렇게 완성이 되느냐? 완성이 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이미 여기 이 자리에 원래 있던 이 자리에 얘가 없어졌기 때문에 뭐가 허전한 거예요. 없어진 거예요. 그대로 빈 공간을 남겨두지는 않아요. 왜냐하면은 영어라는 애는 위치를 되게 중요시해요. 들어가는 자리가 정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해져 있는데 뭔가 허전해. 그래도 뭔가를 메꾸려고 그래요. 그래서 뭔가를 메꿔야 되는데 의미도 없어야 돼. 그래서 가장 빈약한 it을 가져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it은 그것이라는 뜻이 없고 뜻이 없어요. 뜻이 없다 그래서 가짜라는 말도 쓸 수도 있고 여기서는 보통은 보통 비인칭 주어라고 그러는데 그런 거 좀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일단 뜻이 없구나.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완성된 문장이 It takes a few minutes to get there by taxi. 자, 여기서 to 부정사가 나오게 됐죠. To 부정사가 나온 이유는요. 정말 이건 우리 민족을 구할 어떠한 견해입니다. 관점입니다. 뭔가 되고 난 다음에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to 부정사의 근본 이유죠. 몇 분이 걸리고 난 다음에, 그런 다음에 거기에 도착하니까 그럴 경우에 to 부정사를 쓰게 되는 겁니다. 무슨 세 가지 용법 이런 거 생각하시면 아주 골치 아프겠죠? 그래서 it takes a few minutes to get there. 네, 몇 분이 걸려서 거기에 도착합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시간이 걸린다. It takes. 한 단어처럼 생각하세요. It takes라는 단어가 있어요. It takes. 시간이 걸린다. 몇 분이 걸린다? A few minutes. It takes a few minutes. It takes a few minutes. 네, 가는데 몇 분이 걸린다? Get이란 말 할까요? 네, 몇 분이 걸리고 난 다음에 도착을 하겠죠? 가겠죠? It takes a few minutes to get. It takes a few minutes to get. 어디 가요? There. It takes a few minutes to get there. It takes a few minutes to get there. 네, 택시 타고 가요? 그러면요, by taxi. It takes a few minutes to get there by taxi. 여기서 끊어줍니다. 그러면 아까는 이게 한 단어라고 생각하시면요, 여기는 이게 한 단어, 그 다음에 이게 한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딱 두 단어로 끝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연습하시는 겁니다. 길게 길게 나왔네요. 피라미드가 완성됐어요. It takes a few minutes to get there by taxi. 자, 뭐뭐 하는데 시간이 걸린다. It takes. 한 단어처럼 생각하세요. It takes. 시간이 걸린다. 한 시간이 걸린다. It takes 1 hour. It takes 1 hour. 한 시간이 걸립니다. 수리하는데 한 시간이 걸립니다. It takes 1 hour to repair. It takes 1 hour to repair. 수리하는데 한 시간이 걸립니다. to가 나왔네요. 네, 한 시간이 걸리고 난 그 다음에 수리가 되겠죠. It takes 1 hour to repair your car. 너의 차를 고치는데 이제는 한 시간이 걸립니다. It takes 1 hour to repair your car. 오늘이라는 말을 집어넣어 볼까요? Today. 그래서 it takes 1 hour to repair your car today. 오늘 여러분의 차를 고치는 데는 한 시간이 걸립니다. 길게 길게 피라미드가 나왔죠? 자, to가 왜 나왔다고요? 뭔가 시간이 걸려서, 한 시간이 걸려서 고치게 될 거예요. 너의 차를. 오늘 이러한 뜻으로 원어민들은 파악을 하는데 우리는 거꾸로 해석을 하겠죠. 오늘 너의 차를 고치는데 1시간이 걸린다. 이렇게 들으면 좀 두 번 일하게 되죠. 언어를 배우는데. 자, 시간이 걸린다. It takes. 1시간이 걸린다. It takes 1 hour. 수리하는데요. It takes 1 hour to repair. 1시간이 걸려서 수리가 되겠죠. To. 당신의 차요. It takes 1 hour to repair your car. 자, 오늘이요. It takes 1 hour to repair your car today. 이렇게 자꾸 연습을 해보세요. 연습 많이 하시면 영어는 그냥 됩니다. 이제는 뭔가를 할 것이다 라는 표현이고요. Will, 뭐뭐 할 것이다. It'll take. 자, 발음을요, 하나처럼 하세요. 이게 한 단어라고 생각하세요. It'll take, it'll take, it'll take. 시간이 걸릴 것이다. 시간이 좀 걸릴 것이다. 그러면요, some time. It'll take some time. It'll take some time. Some. 우리가 이제 몇몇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그러지 마시고 좀이라고 하세요. 그래서 시간 좀 이러세요. It'll take some time. 좀 시간이 걸려가지고요. Process 할 거예요. 처리할 거예요. It'll take some time to process. It'll take some time to process. Process 하는데 몇 시간이 걸릴 거예요. 그러지 마시라고 그랬죠? 네. 앞에서부터 가세요. 언어는 직독직해입니다. 그래서 직독직해가 중요해요. 그래서 좀 시간이 좀 걸려서 그래서 처리할 거예요 라는 말이죠. 뭘요? 너의 오더를. It'll take some time to process your order. 살짝 끊어주세요. It'll take some time to process your order. 앞으로부터 갑니다. 시간이 좀 걸리고 난 다음에 너의 오더를 process 합니다. 자, 됐죠? 길게 길게 나왔습니다. 자, 시간이 걸릴 것이다. It'll take. 시간이 좀 걸릴 것이다. Some time이죠? It'll take some time. It'll take some time. 처리하는데요. It'll take some time to process. It'll take some time to process your order. 당신의 주문이요? 네, it'll take some time to process your order. It'll take some time to process your order. 이렇게 피라미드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는 당신에게, 아까는 뭐 누구한테 시간이 걸린다는 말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명확하게 해주기 위해서 당신에게 시간이 걸릴 것이에요. It'll take you. 발음이 연음이 되죠? Take you. 자, it'll take you. 자, 먼저 it'll take에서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It'll take. It'll take. 시간이 걸릴 것이다. It'll take you. It'll take you. It'll take you. 너한테 시간이 걸릴 거예요. 약 10일이요. About 10 days.
네, it'll take you about 10 days. It'll take you about 10 days. 여기서 about은 약, 대략이죠. 대략 10 days가 걸릴 거예요. 자, 이렇게 저는 이걸 한 단어로 봐요. 여러분들 이걸 한 단어로 보세요. It'll take 한 단어. 그 다음에 이것도 it'll take you 한 단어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요, 당연히 한 단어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게 연습, 연습, 연습이 되면 이게 한 단어가 돼요. 자, 가지는데 약 10일이 걸릴 거예요. 10일이 걸리고 난 다음에 가지겠죠? To. 그렇죠. It'll take you about 10 days to get. 여기 살짝 끊어줍니다. It'll take you about 10 days to get. 뭘 가집니까? Your passport. 당신의 여권을요. It'll take you about 10 days to get your passport. To get your passport. Passport를 가지는데 10일이 걸릴 거예요. 잘 보세요. 우리는 이게 편하잖아요. <clears throat> 너의 passport를 가지기 위해서 대략 10일이 여러분에게 걸릴 거예요. 영어는 그렇잖아요. 앞에서부터 갑니다. 너한테 대략 10일이 걸려서 그래서 가질 거예요. 너의 passport를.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피라미드 완성이고요. 해볼까요? 시간이 걸릴 것이다. It'll take. 당신에게요. It'll take you. It'll take you. 대략 10일이요. It'll take you about 10 days. It'll take you about 10 days. 가지는데 10일이요. It'll take you about 10 days to get. It'll take you about 10 days to get. 여권을 가지네요. It'll take you about 10 days to get your passport. It'll take you about 10 days to get your passport. 자, 여권을 신청하고 보통 10일이 걸리나요? 얼마나 걸리나요? 네, 이 정도 걸릴 거라고 얘기하네요. 자, 오늘은 take를 사용해서 살펴봤는데요. 역시 입이 풀려야 돼요. 먼저 to부정사를 왜 써야 되는지 먼저 이해를 하시면요. 자꾸자꾸 입을 사용을 해보세요. 같이 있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